하나님은 다른 종교의 신들과 어떻게 다른가요? 한 대학생이 고민하며 목사님께 물었어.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가 있어요. 그럼 기독교의 하나님은 다른 신들과 어떻게 다르죠? 목사님이 성경을 펼치며 대답하셨어. 많은 종교는 인간이 신에게 도달하려고 노력하는 방식이야. 하지만 기독교는 반대야. 하나님이 인간에게 오셨지. 불교에서는 해탈하기 위해 수행을 해야 하고, 이슬람에서는 선한 일을 많이 해야 천국에 갈 수 있어. 하지만 기독교의 하나님은 인간이 아무리 노력해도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걸 아시고 직접 이 땅에 오셨어. 신이신 예수님이 참 사람이 되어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야. 다른 종교에서는 인간이 신을 위해 희생해야 하지만 기독교에서는 신이 인간을 위해 희생하셔. 기독교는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신이 인간을 찾아오신 이야기야.